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우리 지역의 최대 이슈이자 화제가 되고 있는 신규 공공택지 공급 대책 이후에 수원 군공항 이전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갈 것이고 어떻게 좀 대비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도 제 생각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진안동 일대, 진안동, 반정동, 반월동 요 근처 요런데 지금 기산동, 진안동, 기산동, 반정동, 반월동 요 위치가 사실적으로는 여기가 수원 군공항이 위치한 지역이고 바로 인접한 지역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진안지구는 여기고요. 그 다음에 봉담 3지구는 택지 공급되는 데가 바로 이제 수원군공항하고 바로 인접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이 계획대로 진행을 하려면 수원군공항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정리를 해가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로서는 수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진행된 상황을 지켜보면서 조금 타임을 좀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생겼고요. 화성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군데 택지지구, 신규 공공택지지구로 인해서 거의 한 11만 명의 인구가 늘어나고 여러 가지 발전 계획이 나오다 보니까 이걸 또 받아야 되는 입장에 들어오다 보니까 군공항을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이전을 하거나 아니면 폐쇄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추후로 우리 지역, 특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화성은 서쪽에 지금 군공항으로 피해가 가장 심하게 대두되는 거는 서신면, 우정읍, 장안면 요 일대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1차적으로는 지금 이 신규 공공택지 공급이 우리 지역에서는 부동산의 영향을 가장 이 이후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 개인적으로는 다른 걸 다 떠나서라도 일단은 저는 부동산을 분석을 할 때 개발 계획이 들어오고 거기에 따른 교통계획 이런 걸 좀 많이 보거든요. 지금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진안동 같은 경우도 남북 철도축을 구축한다고 해서 세 개의 국도 1호선, 분당선, 동탄 인덕원선, 신분당선 연계 이렇게 해서 철도 계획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그 지역에 이제 병목 현상이 많이 되는 건데 병점이나 진안동 일쪽에 교통이 집중되다 보니까 해소하기 위한 또 그 도로 계획이 있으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은 교통이라든가 인구 유입 측면에서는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회색선으로 보이는 요런 선도 수원 트랩, 뭐 신분당선 연장, 뭐 예비 통과 이런 부분들도 좀 보고 있고요. 제가 보는 부분들은 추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업로드 해드리고, 오늘은 봉담이라든가 봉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도로 신설 확장한다는 데 하고 여기 하나 신설된다는 부분이 있고, 천천 IC 접보부 개선, 여기 이제 넘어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교통 계획이 다 이제 변경이 되고 개선이 되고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니까 어차피 이 지역을 개발하고 택지로 공급하게 되면 우리 지역 화성시 전체로서는 전체 인구 100만 인구로 가거나 그 이후로 인구 증가라든가 지역 개발을 위해서는 물론 중요한 역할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돼서 해결돼야 되는 부분이 요 군공항 이전에 대한 문제입니다. 현재로서는 군공항 이전 문제가 지금 화성 화홍지구로 예비후보지로 선정이 된 이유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역에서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아니면 지역의 여러 가지 단체라든가 뭐 특히 뭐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기아자동차 화성공장이 있기 때문에 그 기아자동차 화성공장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듣고 수집한 내용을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차적으로 이렇게 지금 봉담이라든가 진안동에 이제 택지 개발이 진행이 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서쪽에 대한 부분들, 특히 지금 우정읍이라든가 장안면 혹은 서신면 쪽, 요런 쪽에 위치한 지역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화성에 비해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지역 불균형이 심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이쪽으로 좀 전투비행장만 들어오지 말고 바로 이제 대안적으로 제시되는 부분이 이제 통합신공항이라든가 해서 민간 항공기나 군공항이 함께 들어오는 방향으로 좀 해주고 좀 추진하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지역의 시민단체, 특히 이제 환경단체라든가 뭐 협의회 같은 경우 이장단 협의회라든가 주민자치위원회 이런 부분에서는 특히 우정장안에서는 거의 다 반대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환경단체도 뭐 이쪽으로 이전하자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제 폐쇄 쪽으로 조금 방향을 바꾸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도 혹시 군공항이라든가 통합신공항으로 유치를 희망하는 데가 있으면 그쪽으로 이제 공모를 하자라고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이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라든가 특히 이제 뭐 지금 현 시장, 화성시장 그리고 우리 지역 우정 장안을 기반으로 한 시의원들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적극적인 반대 입장을 표명하다가 이 대책이 발표된 이후부터는 무조건적인 반대가 아니라 이전은 해야 된다. 다만 이전하는 방법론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뭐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법대로 화성 화홍지구로 이전하는 방법을 추진하기에는 자기들 여러 가지 그동안 해왔던 거라든가 정치적인 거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찬성을 못할 것이고, 그다음에 가장 이쪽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기아자동차 노조 측에서 좀 의견을 좀 많이 내고 계신데요. 그동안 기아자동차 화성공장이 우정읍에 있었는데 현재까지 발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뭘 했냐. 화성 서부권이 발전이 전혀 안 되고 있고 오히려 더 낙후되고 있다. 차라리 이럴 바에는 통합신공항이든 지금 우정읍 쪽에 지금 개발되고 있는 여러 가지 계획들이 그로 인해서 진행이 되면서 우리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좀 토론을 해보고 공청회를 갖고 공론을 해서 어떤 식으로든 대안적인 방법을 찾자, 이렇게 좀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이 지역에서 활동하는 활동가라든가 아니면 정치 쪽에서 하시는 분들이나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어느 정도 패러다임, 저건 바꿀 수 없잖아요. 그리고 저걸 반대해버리면 더 안 좋은 부분들로 좀 악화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법적인 거나 이런 부분들을 찾아야 된다고 지금 어느 정도까지는 아마 합의나 협의가 될 거라고 생각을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변수로는 내년도 이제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 선거에 공천을 받고 출마하려는 사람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어떤 대안이라든가 공약을 갖고 나올 것이고, 그 공약이 이전을 찬성한다 이렇게 해버리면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찬성하는 비율보다는 반대하는 비율이 많으니까 그 부분을 좀 상쇄하는 방향을 좀 대안을 찾아야 되고, 또 동탄 쪽이나 봉담 쪽은 반드시 나가야 되는 이제 명분이라든가 이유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걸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될 거라 생각하고, 그 부분은 좀 우리 지역에서도 가장 조금 합리적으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무조건적인 전투비행장만의 이전은 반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 지금 개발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개발 사업이 비행장, 특히 이제 전투비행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오면 소음이라든가 여러 가지 군사 안보 보안적인 문제 때문에 다른 개발 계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서부권 개발 계획이 조금 침체되거나 아니면 좀 악영향, 안 좋은 영향으로 올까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는 입장이었고요. 현재로서 지금 통합신공항이라든가 다른 쪽에 대한 대안적인 부분이 제시가 되고 그로 인해서 지역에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우리도 좀 합리적인 선택이라든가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뭐라 그러죠? 그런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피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에 무조건적인 전투비행장 이전에 대한 부분, 현재까지 진행된 전투비행장만의 이전을 위한 군공항특별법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그동안 반대했던 입장이고요. 앞으로 이루어질 다른 대안적인 부분이라든가 지금 이렇게 이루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공론화라든가 아니면 토론, 공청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의견을 좀 잘 수렴을 해서 반영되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